반갑습니다. 미남노무사. 반갑습니다. 미남노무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노동위원회에 갔다 왔어요. 사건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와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있었던 그 질의응답, 지금 위원님들이 물어본 사항들 따끈따끈하게 궁금과 같이, 아, 답답하진 않아요. 네, 답답하진 않고 아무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건이었냐면은 이분이 정년 지나가지고 정년 지나 육십 세가 넘어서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근무를 해오시다가 계약직으로 근무했어요. 어, 계약, 정년 지난 계약직들을 보통 촉탁이라고 표현하는데, 아무튼 촉탁으로 계속 근무를 해오시다가 근무를 너무 회사 입장에서 못하신다. 사고도 너무 많이 내신다. 이게 차량을 운전하는 직무에 종사를 하셨는데 차 사고가 계속 난다 해가지고 차끼리 박는 사고, 어? 뭐 회사 기물을 부산다든지 다른 회사 기물을 부산다든지 서류도 이렇게 뭐 작성할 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서류에 오류가 난다든지 이런 사고들이 계속 발생했는데, 이 관리자들의 개선 요청, 상급자의 개선 지시에 응하지 않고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내가 잘못 없고 회사는 너가 잘못이다, 아니면 남 탓을 한다든지 이런 이제 태도로 일관해 오시다가, 아, 회사가 이제 도저히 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촉탁 계약 기간을 만료하자. 그래서 이십삼 년 유월까지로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 이 계약서를 쓴 게 이십삼 년 이월입니다. 내가 사 개월 뒤면 그럼 나가야 되는데 시간을 좀 더 둬. 연말까지 좀 하자 그래가지고 계약서 말미에 서명을 했어요. 십이월 말일까지 하는 걸로 해가지고 회사 사람이 내용을 적고 본인이 서명을 뿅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십이월 말쯤 다 돼가지고 본인이 또 거기에 사직서도 제출합니다. 이렇게 해놔놓고 본인이 이제 나는 부당해고를 당했습니다라고 노동위원회에 부재 신청을 하게 된 겁니다. 저는 사측 대리로 참석을 하게 된 거고요. 이제 쟁점이 크게 봤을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사직서 제출이 근로자 본인 진의에 의한 것인가, 진정 이걸 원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민법에 비진의 의사표시라고 있어요. 비진의 의사표시. 내가 진정으로 바라지 않은 것인데 썼다라고 하면은 계약, 이, 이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비진의 의사표시가 되려면 상당히 어려워요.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외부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 이게 최선이다 라는 고 판단해가지고 뭐 의사결정을 하고 의사표시를 하고 하면은 이건 비진의 의사표시가 아닙니다. 음.
내가 아무것도 선택을 할 수도 없고 강요에 의해서 했다든지 어 뭐 정보를 속여가지고 뭐 했다든지 하면은 비진의가 될 수 있지만은 어, 요건 케이스에서는 본인이 그냥 여기에 계약 사직서에 주민등록번호 적고 주소 적고 연락처 적고 내가 이거 반납하겠습니다 다 checking하고 서명을 다섯 개 넘게 했어요. 그래놓고 나는 비진의가 아닙, 비진입니다. 이거 내 의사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니까 노동위원회 위원분들이 요걸 대충 중점적으로 물어보셨어요. 쓸 당시 상황 무슨 마음으로 쓰셨냐, 어? 이런 거 다 물어보셨습니다. 어, 두 번째 쟁점이 있었어요. 만 오십오 세 이상 계약직들은 기간제법 적용이 안 돼가지고 계약갱신 기대권이라는 게 애초에 없습니다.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이 안 되기 때문에 없는데, 그럼에도 이제 너무 오래 근무를 하셨, 십 년 가까이 근무를 하셨으니까 이 평가, 회사에서 평가를 하는 것들이 음, 갱신 기대권을 형성할 만한 것이었냐, 아, 그리고 음, 그런 기대권이 형성된 가운데서 우리가 평가를 해서 내보내는 게 과연 정당하냐, 요거를 이제 보셨어요. 그래서 평가, 회사의 평가 기준이라든지 평가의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로 중, 중점적으로 질문하셨어요. 어쨌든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답변도 잘 했고 자료도 잘 제출했고 해서 아마 이길 것 같습니다. 이길 것 같은데 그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타깝고 아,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관리를 하실 때 회사 입장에서 관리를 하신다면은 이분이 만 오십오 세 이전인지 이후인지에 따라 가지고 계약 기간을 분명히 설정을 하셔야 되고, 계약 기간을 설정하셨다고 하면은 갱신기대권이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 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그리고 사직서를 받아두시면은 법률적 리스크가 상당히 줄어든다 라는 거. 만능은 아니에요. 만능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서, 서명을 하는 거는 상당히 신중함을 기해야 된다. 서명을 하는 순간 이거는 내가 이 내용에 동의를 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써놔놓고는 나중에 이걸 뒤집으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증거자료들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서명을 하는 거는 신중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무튼 요즘은 이제 이 노사 갈등이 상당히 많은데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현장에서 원만하게 대화로 하면서 잘 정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사건 갔다 온 음, 소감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